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사업장이 하나님이 주인이신 사업장이 되도록 기도합니다. 사업 자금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께서 계속 투자해 주시는 사업장으로 확인되고 소문이 나게 하시옵소서. 동일 업종의 사업자들이 기도하는 저 사업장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업장으로 확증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다른 사업자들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저만큼 앞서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분명하게 나타내게 하시옵소서. 생명을 살리는 사업장으로 세워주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사업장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. 거래처가 놀랄 정도로 확장되게 하시고 그 모든 거래처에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주게 하옵소서. 이득에 매여 있는 장사꾼이 아니라 앞을 훤히 내다볼 줄 알아서 손해가 되어도 진행할 수 있는 사업가가 되기를 원합니다. 쌓을 것이 없도록 주시는 신령한 복과 기름진 복을 받는 사업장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